안녕하세요, 입시랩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등학생들이 선호하는 명품 이 탄 신발편인데요. 고, 고등학생들에게 설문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십 대 학생들 중에 명품을 구매해본 경험이 있는 학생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나 될 정도로 이제 명품이 고등학생들에게 선망의 대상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명품을 구매한 이유로는 평소 뭐 명품 브랜드에 관심이 많아서가 이십칠 점 사 퍼센트, 친구들이 가지고 있으니 소외되기 싫어서 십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명품은 부모님이 사주신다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왜 희한하게 우리나라가 명품을 많이 좋아해요?
음, 아시아권
지금 걸치고 있는 것 중에 명품 있어요? 명품?
나는 트레덱스에서 시, 신발 팔만 원짜리 사 명품이야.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조사했고요. 팔 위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위는 발렌시아가 차지했습니다. 트리플 S와 스피드러너 같은 대표적인 아이템이 많, 많은데요. 아, 발렌시아가 회사 이야기는 어, 전번 후드집업 관편에서 이야기했으니 참고하시고요. 가격대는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글리 슈즈의 트렌드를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트리플 S가 엄청 인기를 끌면서 팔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칠 위는 나이키 스칸로우가 차지했습니다.
음.
이 나이키 스칸로우가 고등학생들이 사지는 못해요. 근데 가지고 싶기 때문에 이 순위에 들어갔다고 봐도 되는데, 이 나이키 스칸로우는 원래 처음에 발매된 게 하이로우로 시작했죠. 조던 하이로우. 그 다음에 이제 스칸로우가 나오면서 음, 누구나 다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까지 비싸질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이 스칸로우가 처음에 나온 게 십육만 구천 원, 십칠만 원 정도의 한정판으로 출시됐는데 지금은 구매하려면 다 백만 원이 넘어요.
아, 저 가격, 가격이면 백육십만 원, 이게 중고 가격을 말하는 거예요?
백만. 중고는 아니고 샀는데 소장품으로 사가지고 파는 거지, 사람들이.
음, 음.
그리고 덩크로우, 이 로우 제품 중에 또 덩크로우는 삼백만 원대예요. 삼백만 원대. 이백구십만 원이 최저가고 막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막 부르는 게 값이에요.
육 위는 메종 마르지엘라가 차지했고요. 스니커즈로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청바지, 슬랙스, 와이드 팬츠까지 모든 바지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패션의 완성품이라는 별명이 붙은 신발입니다. 이게 독일군이 활동하러 신는 신발이야, 실제로?
<laughs> 그렇진 않지. 그냥 이름 붙인 거지.
아, 그런 거야? 아, 우리는 우리 때 군대 가면은 직구로 구매하면은 사십만 원대 중반이며 백화점에서 구입하면 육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오 위 골든구스가 차지했습니다. 골든구스는 이천 년도에 이탈리아에서 새로 생긴, 이천 년도에 생긴 브랜드예요. 세계 명품 브랜드 그 스니커즈는 크리스찬 디올하고 발렌시아가, 구찌가 거의 평정한 시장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남이 신다 버린 신발 같은 골든구스가 태어 나오면서 빠르게 시장을 잠식해 나갔죠. 인터넷에서는 한 삼십만 원대 구매할 수 있고 공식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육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사 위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사 위는 구찌 라이톤이고요. 라이톤은 명품에 맞지 않는 편안한 착화감과 튼튼한 내구성까지 소비자에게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라이톤 라인은 더티라인과 로고들이 들어간 제품, 캐릭터 제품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고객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명품 신발입니다.
삼 위로는 발렌티노 반시건보이가 차지했습니다. 흰색 가죽에 그레이톤 스웨이드가 혼합되어 부드러운 인상을 제공하지만 오염에 되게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오염보다도 명품 신발이 항상 먹을, 욕을 먹는 게 이제 outsole이거든요. 밑판. 이 반시건 보이도 최악의 밑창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활동성이 예, 강한 고등학생이라면 좀 피해가거나 아니면 꼭 구매를 원한다면 밑창 보강 작업을 꼭 하고 신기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위는 알렉산더 맥퀸으로 대부분의 제품이 흰색이 많은데요. 특별한 로고나, 로고나 눈에 띌 만한 장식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알렉산더 맥퀸 하면 뒤끝 보고 구분해요. 뭐 금색, 뭐 무지개색, 흰색, 검정색에 음. 알렉산더 맥퀸 로고 조그맣게 세워 껴놓거든. 딱 겉에서 보면 몰라, 앞에서 보면.
아디다스 스탠 스미스 좀 닮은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뒤에서 딱 보면 아, 저거 알렉산더 맥퀸.
음, 아디다스가 아니고.
응. 알렉산더 맥퀸은 사십만 원대에서 육십만 원대까지 다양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그 다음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고등학생들이 사고 싶어하는 명품 신발 일 위는 아디다스 이지부스터가 차지했습니다. 갑자기 아디다스가 나와서 당황하신 분들, 이지부스트는 아디다스 제품 라인에서도 고가에 속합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 제품으로 다소 명품 신발 라인에서는 저가지만 고등학생들의 구매력에서 본다면 당당히 살 수 있는 제품이죠. 이중 이지부스터 삼오공은 한정판으로 고등학생들 마음을 설레게 했죠. 천 제품으로 쉽게 빨기도 좋고 내구성 또한 축구화가 세계 일 위인 아디다스 명성에 걸맞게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이상 고등학생이 선호하는 명품 신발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명품 신발 쭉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아디다스 이지부스터는 내가 뭐 조깅할 때나 실용성 가볍고 하니까는
삼십만 원대 신발을 신고 조깅을 한다는 건 좀
그럼 씨, 뭐 해야 되나? 저는 저기 트레저스에서 맨날 사니까
솔직히 부모님 요새 불경기예요. 부모님 허리 휘게 하지 말고 딱 꿀리지 않고 싶다 하면 아디다스 이지부스트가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십만 원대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딱 나이에 어, 걸맞는 옷이나 신발을 신고 입는 게 커서도 그렇게 후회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생각하면 후회한다니까.
이건 웬 훈계야? <laughs> 훈계하지 말라고.
아.
나 사고 싶은 거 사야지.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부탁드려요.